예, 안녕하십니까. 생물 기출 해설 강의, 10월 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이름은 김민이고요. 안내문을 작성을 했었는데 뭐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간단히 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실강 날짜는 여기 기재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실강에서는 자료는 프린트 출력본으로, 인강에서는 PDF로 제공되니까 보시면 되고, 수강료 무료입니다. 강의 개요는 9월 말에 이제 생물 기출문제 풀이 강의가 진행이 되었는데, 최근 3년, 21년, 20년, 19년, 그러니까 30문제하고 그다음에 관련된 뭐 세포호흡이나 광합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이전 문제들을 쭉 22문제를 추가해서 55문제를 해설을 했습니다. 9월 말에. 그리고 이 강의는 이제 9월 말 강의의 이제 후속 강의죠. 그래서 나머지 한 75문제 정도를 풀이를 할 예정입니다. 5회에 걸쳐서. 그래서 지난 9월 강의하고 10월 강의 합쳐서 한 130문제, 120문제, 130문제 정도, 그러니까 12년, 13년치 해설이 되고요. 근데 이제 9월 말 강의가 최신 강의니까 사실 이 강의보다는 더 중요하고, 그다음에 9월 말 강의에서 좀 기본적인 이론들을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9월 말 강의를 먼저 들으셔야지 사실 이 강의 들으실 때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강의는 후속 강의니까 가능하면 9월 말 강의를 먼저 들으시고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대상은 기본 교재 뭐 1회독 하신 분들이어야 되죠. 처음 생물 공부하시는 분들은 바로 들으시기 힘듭니다. 기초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1회독 하시거나 기본 강의를 한번 들으신 분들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 목적은 이제 기출문제를 좀 상세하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기출문제에 나오는 이론이 사실 생물 시험의 핵심 이론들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약간 짱돌 문제들도 일부 포함은 돼 있지만, 그래서 기출문제를 좀 상세하게 분석을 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기출문제에 관련된 이론들로 생물학 핵심 이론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료를 이제 두 가지를 나눠드렸는데, 하나는 기본 자료고요. 이거는 9월 말 강의에서 드린 거하고 거의 내용이 같습니다. 기출문제 13년치가 포함이 되어 있고, 근데 조금 그래서 9월 말 자료를 쓰셔도 되고, 조금 달라진 부분은 이 부분이 이제 이번에 이제 풀이할 문제들이죠.
기존에 19년, 20년, 21년은 지난번 강의에서 풀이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하얀색으로 표시가 안 된 것들은 기존에 이미 풀이한 것들입니다. 나머지 이 찬란한 색깔로 <laughs> 들어있는 게, 여기 한 75문제 되는데 이번에 이제 해설을 할 강의고요. 근데 관련이 있는 것들은 어차피 묶어서 풀이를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자료를 만들 때 이제 배치를 바꿨습니다. 편집을 바꿔서 여기 보시면 이 색깔은 유전학 관련 문제들인데 18년이나 17년 이 문제들, 요 같은 색깔 이 문제들은 여기서 한꺼번에 풀이를 하고, 요것도 이거는 발현 쪽, 아니, 복제 쪽이네요. 복제 쪽 문제들을 연두색 부분이죠. 이 문제들을 여기서 한꺼번에 풀이하고 이런 식으로 자료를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laughs> 근데 문제는 나중 가면은 이미 다 관련된 문제들 풀이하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제 풀이할 문제들이 없죠. 처음 원래 강의를 계획했을 때는 처음에 최근 5년치를 해설을 하고 그 이전 8년치 정도, 7년치 정도를 해설을 하려고 했는데 자료를 만들다 보니까 관련된 문제들은 묶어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됐고요. 그러면 사실 편집을 완전히 바꿔서 이제 진도별 기출 해설로 바꾸면 되긴 한데 조금 고민을 하는 게 이 자료를 다 해체를 해가지고 진도별로 바꾸게 되면은 연도별 해마다 이 생물 문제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됩니다. 신경을 안 쓰게 되거든요. 그런 문제점 때문에 좀 어떤 형태로 하는 게 좋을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강의 때마다 여러 번 보여드리지만 이제 그 기출문제 분석 테이블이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강의 중간중간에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에 대해서 출제 경향별로 쭉 설명을 달아놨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시간 되실 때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답하고 기출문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의할 때는 여기 해설 자료로 강의를 하게 되죠. 근데 나눠드린 그 기출문제가 포함된 13년치가 포함된 자료를 어떻게 이용하실지 좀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실 때 해설이 옆에 있으면 또 자꾸 해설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기출문제만 있고 있는 자료를 보시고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할 때 모르는 부분 해설 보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시간이 부족한데 기출문제를 빨리 스캐닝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해설 자료를 쭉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 상황에 맞춰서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 자료도 같이 배부를 해드린 거죠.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뭐 올해 제 강의를 마지막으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제 이번이 기출문제 해설 강의 두 번째 후속 강의 마지막 있고, 12월 정도에 중순이나 말이 될 텐데, 코로나 특강하고 그다음에 이제 시사 테마 특강을 무료로 할 겁니다. 그거는 제 입장에선 꼭 들으셔야 된다고 생각이 되니까, 예, 시간 내셔서 실강이든 인강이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강의에 대한 내용은 좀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18년도 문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년도 자, 21번 첫 번째 문제죠. 근데 유전학 문제라서 관련된 유전학 문제들을 다 한꺼번에 여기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출제 경향부터 좀 아셔야 되죠. 유전학은 13년간 9문제가 나왔는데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쉬운 유전학 문제가 한 3문제 나왔고 13년간 어려운 유전학 문제가 2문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연관과 교차 문제가 2문제 나왔는데 아주 내용만 알면 산수에 가깝죠. 쉬운 문제였고, 돌연변이가 나왔는데 돌연변이는 생물학에서 중요도가 굉장히 높죠. 안 나오다 처음 나온 게 18년이고 아주 쉬운 문제가 나오고 19년에 좀 본격적으로 점돌연변이, point mutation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돌연변이도 공부하셔서 대비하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뭐 10년에 한 문제, 많으면 두 문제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유전학은 여기 쉬운 유전학은 무조건 푸셔야 돼요. 시험장에 가셔서 1분, 1분 30초, 길어도 2분 내에 풀 수 있기 때문에 푸셔야 되는데, 검정교배나 자가교배, ABO 혈액형 이런 것들은 쉽습니다. 그래서 유형을 딱 보고 아, 이건 무조건 풀어야 된다 그러면 푸셔야 돼요. 검정교배는 뒤에 보시겠지만 어차피 Punnett table을 그렸을 때 4x1, 그러니까 한 줄, 네 줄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자가교배는 4x4, 4줄, 4줄로 나올 수 있는데 자가교배니까 암컷하고 수컷의 그 배우자가 같죠. 생식세포가 같기 때문에 대칭성이 있어서 단순합니다. 그래서 빨리 풀 수 있고, ABO 혈액형 쉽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푸셔야 되고, 어려운 유전학 문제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생물학에서 시간을 많이 끌 수 있는 문제가 별로 없는데 어려운 유전학은 최악의 <laughs> 문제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유전학 문제가 나오면 빠르게 판단을 하시고 빨리 풀어보고 안 되면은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잘못 풀다가는 5분, 10분 그냥 갈 수 있기 때문에 자과 전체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유전학 문제는 남겨놓고, 물리화학도 어려운 문제들은 남겨놔야 되죠. 예, 그렇게 대응하셔야 되고, 특히 13년의 가계도는 <clears throat> 전공자도 사실 5분 내에 풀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사실 실전에서 푸시면 안 됩니다. 예, 마지막에 시간이 돼서 푸시면 모르지만. 그리고 반성유전도 모건의 초파리 실험인데 얘도 만만치 않고,